안녕하십니까, 머니프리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이일 화요일 매매일지 영상을 시작합니다. 제가 오늘 매매한 종목은 스튜디오 드래곤이고, 어, 오늘 좀 크게 물린 종목이 있어가지고 현대차를 좀 언급을 했습니다. 애플 최근 이제 애플과 협력 때문에 현대차가 급등이 나왔었는데 엊그제 매도를 하고 오늘 다시, 어, 저점이라 생각하고 매수를 했는데, 어, 오늘은 좀 크게 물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까지 삼십구 일 연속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피와 코스닥은 양시장 모두 하락이 나왔는데 코스피는 삼천백, 그리고 코스닥은 삼, 구백칠십, 어, 모두 다 개인이, 개인만 샀고요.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 어제 사조 사천억까지 해서 현재 육조 육, 육조 육천억 정도를, 육 점 육조를 개인이 사고 있고, 코스닥도 거의 다 개인이 지금 매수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코스피 지수만 따로 보면은 현재 코스피 지수만 보자면은 현재 어제는 이제 윗꼬리를, 긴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고요. 오늘은 아랫꼬리를 좀 길게 달아가지고 저점에서 계속해서, 어, 대기 매수세가 발동했다고 보고 있고요. 그동안 이렇게 쭉 올라오면서 계속 조정을 기다렸던, 어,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드디어 이제 기다렸던 조정이 나오니까 그런 이제 대기 매수세가 발동을 해서, 어, 지금 증시의 하락을 일부 방어했다고 생각됩니다. 사실 제가 오늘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 좀 매수를 했던 이유는 어제 사조 사천억이나 이제 개인이 샀기 때문에 이제 그동안 많이 팔았던 외국인과 기관이 좀 들어와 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때문에 했는데 역시 욕심, 역시 욕심을 부린 만큼 오늘 좀 큰 금액을 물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시장도 보시면은 뭐 코스피나 마찬가지로 결국 어제, 어제 오늘 다 아래꼬리를 달았는데 이 지금 아래꼬리를 단 가격이 한 구백사십 포인트 정도 될 것 같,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포인트를 잘 알고 있다가 내일 장에서도 이 포인트를 계속해서 지지해 주는지 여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좀 모니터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오늘 왜 좀 주식이 하락했냐 좀 그 이유를, 어, 살펴보니까 결국에는 돈이 있으면은 이 돈을 가지고 사람들은 이 돈을 어디, 어디론가를 두잖아요. 이거를 뭐 현금으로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잘 없을 테니까 이거를 예적금에 두든, 그리고 대표적인 투자처, 채권, 주식, 부동산 이렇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각각의 투자를 했을 때 기대 수익률이 있을 텐데, 예를 들어 예적금 같은 경우 뭐 적금 아무리 높은 거 해봤자 뭐 사 퍼센트 넘는 게 없을 거고, 거의 요즘 뭐 한 이 퍼센트 정도 되니까 채권 수익률도 예전만큼 높지 않고, 부동산 이제 그동안 많이 핫했던 게 주식과 부동산인데, 지금까지 부동산은 뭐 불패라고 해서 높아졌지만 요즘에는 이제 부동산을 어, 잡는 정책이 막 정부가 공격적으로 세금을 많이 때리고 양도세를 많이 때리고 하다 보니까 부동산으로 유입되는 사람들이 많이 적어졌고, 채권금리도 많이 하락을 했고, 예적금 워낙 안 좋아졌으니까 많이 하락을 해서, 그런데 그동안 주식시장은 이제 양도세도, 양도세도 인하하고 이제 거래세 같은 거 인하하고 대주주 요건, 대주주 요건도 좀 연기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리고 공매도 연장, 이런 호재거리가 있으니까 이쪽으로 계속해서 이 다른 곳으로 들어가야 될 이제, 어, 돈들이 다 주식시장으로 몰리다 보니까 주식시장이 이만큼 거대해졌었는데, 현재 공매도 연장이 삼월 이제 십오일 이후로는 해지된다. 그럼 공매도가 다시, 어, 드는 거고, 그리고 미국에서 현재 이 채권, 단기 채권 금리가 현재 이 퍼센트 이상으로 상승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주식 외에도 채권 같은 경우는 이제 안정된 투자처니까 이쪽으로 갈 수 있는 통로가 하나가 뚫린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돈이 현재 주식시장으로만 가지 않고 다른 데로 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오늘은 좀 하락한 것으로, 어, 예상이 됩니다. 앞으로 이제 에프오엠씨에서가 있는데 이거는 제 마지막쯤에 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래서 오늘 제가 매매한 종목은 이제 스튜디오 드래곤인데, 어, 여기 보신 것처럼 현대차 제가 한 칠백팔십만 원 정도 매수를 했는데 현재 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물려 있습니다. 오늘의 교훈은 결국에는, 어, 욕심을 부리면은, 어, 반드시 좀 응징을 당하더라고요. 오늘도 원칙을 안 지키고 모든 것을 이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이 모든 것을 다 발라먹으려고 하다 보니까 좀 원칙을 안 지키고 급한 마음에 매수를 해가지고 오늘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물렸는데, 그래서 오늘 좀 더 크게 수익 낼 수 있었는데 물려가지고 많은 수익은 못 내고 사, 사만 삼천 원의 수익만 냈습니다. 오늘 이제 수익을 낸 종목은 스튜디오 드래곤인데, 제가 스튜디오 드래곤은 지금까지도 한 다섯 차례 정도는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스튜디오 드래곤은 제가 한 이 가격대부터 계속 따라다니면서 매수를, 매도 매수를 하고 있는데, 어, K 컨텐츠 결국에는 드라마 제작하는, 어, 회사고요. 한 최근에는 이제 스위트홈이라는 드라마가 되게 히트를 치면서 제가 여러 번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오티티 사업이 뜨는데 이 오티티에 뭐 쿠팡플레이도 이제 진입하고 있고, 디즈니 플러스, 기존에서 제일 강자는 넷플릭스, 이런 이제 오티티 사업들은, 어, 플랫폼들은 결국에는 경쟁력 있는 컨텐츠를 자기네 플랫폼으로, 어, 사오기 위해서 분명히 어, 경쟁을 하게 될 거고, 계속해서 양질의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스튜디오 드래곤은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수 있는 어, 여건이 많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이 주식을 좋게 보고 있습니다. 과거 십이만 삼천오백 원까지 갔던 주식인데 현재는 제가 볼 때는 분위기가 이 년 전보다 더 좋은 환경이라고 생각이 되고, 분명히 유동성이 계속해서 공급되는 주식 강세가 나올 때는 이 고점을 뚫어서 새로운 가격대로 갈 수 있는 환경이 계속해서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제가 이거를 어제 엊그제 매수했던 이유는 십만 원에서 크게 떨어지지 않고 이게 급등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크게 떨어지지 않고 가-, 가격을 유지해 주어가지고 십만 원 아래에서는 계속 담아도 된다는 생각 때문에 일부 조금 모았었는데, 그게 오늘, 어, 지수는 좋지 않았지만, 어, 스튜디오 드래곤은 개별적으로 강하게 강한 시세를 형성했기 때문에 오늘 일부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체크 포인트, 체크 포인트인데 결국에는 환율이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에프오엠씨에서 양적 완화를 축소를 하냐 안 하냐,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양적 완화를 이제 조기 축소를 하면은 유동성 공급은 끝나는 거거든요. 지금 증시가 오를 수 있었던 거는 돈을 시중에 많이 풀었기 때문에 그 갈 곳 잃은 돈들이 다 증시로 유입, 이제 증시로 돈이 다 유입되니까 이 증시가 계속 풍선 효과로 계속 커졌던 건데, 이거를 이제 막아버리게 되면은 이제 에프오엠씨에서 양적 완화를 이제 조기 축소하겠다. 현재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던 게 원래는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양적 완화가 없을 거라 했는데 현재 이천이십삼 년으로 좀 일 년 정도 당겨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증시가 상승할 수 있었던 기간이 현재 이천이십일 년이니까 앞으로 삼 년 될 수 있었던 게 이제 이 년밖에 안 되니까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좀 불안감이 작용을 해서 현재 한 이틀 정도에 계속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뭐 이거 외에도 지금 트럼프를 뭐 탄핵하느니 마느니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일본에서는 뭐 코로나가 더 심각해지고 있고 여러 가지 이슈가 있지만, 그것보다 증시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은 결국에는 양적 완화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양적 완화 이슈는 이제 일월 십사일, 일월 십사일에 이제 미국에서 연준, 예, 파월이죠. 어, 파월을 빨간색으로 쓰면 좀 그렇고, 예, 파월 의장의 입에서 어떻게 나오느냐. 제발 좀 양적 완화 축소를 안 하겠다. 앞으로 뭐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삼 년, 어, 확실한 경기 성장이 확인되기 전까지는 양적 완화를 하지 않겠다라는 말이 나오기를 바라고 있는데, 어, 이런 결국에는 이때까지는 모르는 거니까 여기에 대한 이제 불확실성이, 어, 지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양적 완화를 하게 되면은 이제 달러는 이제 미국을 벗어나서 아시아라든가 우리나라 같은 국가로, 음, 돈이 빠져나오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어, 미국의 달러 가치는 하락하는 거거든요.
이제 어, 우리가 그릴 수 있는 시나리오는 달러 약세가 되면은 돈이 신흥국으로 몰리게 돼요. 그러기 이 신흥국이 우리나라가 나라가 있는 거니까. 근데 하지만 양적 완화를 이제 하, 하지 않고 긴축 재정을 펼치게 되면은 다시 달러 강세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천팔십 원까지 내려왔던 이 환율이 다시 천백 원까지 올라가고 있는 이유는 어, 긴축을 하지 않을까. 결국에는 이제 유동성 공급을 좀 공급을 그만하지 않을까라는 이런 불안감 때문에 단기적으로 지금 상승하고 있, 있는데 과연 파월 의장이 어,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을 해줄지, 분명히 앞으로 유동성 공급을 계속 한다고 하면은 이거는 다시 하방으로 내려갈 것이 분명해 보이고요. 이 부분이 앞으로는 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한 이틀 동안 조정이 나와가지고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좀, 어, 고민이 많을 텐데, 저도 현대차를 좀 큰 금액이 물려 있지만 당장의 손실을 확정짓지 않는 이유는 어, 현대차가 분명히 어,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좀 자신감 때문, 어, 그런 기대감 때문에 올렸습니다. 어, 현대차가 애플카와 협력을 하면은 분명히 협력했다는 것만으로도 그 기술력을 인정받았고, 음, 앞으로 진짜 저는 이제 전기차 시장에서 현대차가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현, 물론 테슬라가 가장 주도를 하고 있지만 테슬라, 현대차도 이제 전기차 시장에서 어, 많은 기술력을 지금 인정받는 게 되지 않았나, 국제적으로 이제 애플이 협력사로 인정을 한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음, 현대차는 앞으로도 좀 좋은 스토리를 이어나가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